사실 이 장면은 단순한 해프닝 이상의 웃음을 안겼습니다. 김종국이 진행하던 런닝맨에서 배우 김강우가 등장하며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이어졌죠. 김강우는 결혼식에 초대받지 못했다고 장난스럽게 서운함을 표현하면서 손에 들고 있던 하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김종국은 의아한 표정으로 봉투를 열어봤고 그 안에는 정말 달랑 1,000원짜리 지폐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순간 스튜디오는 웃음바다가 되었죠. 김종국은 웃음을 참지 못하고 이름도 썼네. 나 진짜 나뭇잎 같은 거 넣었을 줄 알았다고 말하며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평소 절친한 사이로 알려진 두 사람의 티키타카가 그대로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김강우는 능청스럽게 오늘 제가 받은 돈의 3분의 1을 드린 거예요 라고 덧붙이며 농담을 이어갔습니다. 이 말에 김종국은 이게 무슨 복권 나눠주는 것도 아니고 라며 또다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금액이 적어서 화제가 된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의 오랜 우정과 유쾌한 성격이 만들어낸 예능적 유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시청자들 또한 이게 진짜 친구 사이의 장난이지, 1,000원 한 장에 이렇게 웃길 수 있냐, 김강우의 센스 대단하다 같은 반응을 보이며 즐거워했습니다. 결국 김종국의 헛웃음은 서운함이 아니라 진심 어린 농담을 건네온 친구의 위트에 대한 웃음이었습니다. 그 한 장에 1,000원이 던진 의미는 단순한 돈의 가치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친근한 마음의 표시였던 셈이죠.